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신진서 선수가 지금 좌변 2였는데, 예, 여기는 넘어가고요, 일단. 예, 넘어가는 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상변을 다 잡았다고 봐야 되잖아요. 일단 상변 다 잡았는데, 우변에 이제 집이 커가지고, 우변하고 지금 여기가 지금 문제죠.
하나,
예, 요 지금 끊었는데, 지금 일단, 예, 요쪽 밑에는 죽었습니다. 근데 요 위에는 이제 잡을 수 있으니까, 야, 요거 다 잡은 거가 크긴 큰데, 둘, 넷, 여섯 개잖아요. 여기 12. 여기 우변, 지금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상변 다 잡긴 했는데, 좌변도 집이 좀 짱짱해가지고, 예, 지금 의외로 미세한 것 같습니다. 투샤오이와 신진서. 이 투샤오이는 이제 문민정 선수하고 동갑이거든요. 예, 지금 나이가 93년, 그러니까 2003년생이니까 신진서보다 3살 어리죠.
하나, 둘,
자, 이걸 늘어뒀다. 예, 늘어둔 거는 어차피 여기는 뭐 이렇게 뚫어도, 예, 이거 뚫어도, 예, 여기 두면 여기 이으면 되니까 이건 뭐 맛보기다 이거죠. 예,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길 늘어놓는 게 굉장히 두텁다고 보네요. 예. 이거는 차단해도 여기를 막으면, 예, 막으면 지금 백이 끊기진 않죠. 이렇게 되면은 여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예, 아무 문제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가 약간 뒷맛이 좀 있나요? 이거 두면은 여기 붙이는 거는 여기 있고, 이거 두는 거는 뭐 자체로는 지금 수가 나는 건 아닌데요. 예. 수가 나진 않는데 끝내기로 조금 득이다? 뭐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예, 요 입구자는 선수죠. 이거는 안 받으면 여기 이거는 여기 끊어 잡으면 붙이고 나서 여기 두면 이거 받아야 되잖아요. 빠지고 여기 두면은 흑이 살아버리니까 백이 다 죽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안 되고 받아야 되죠. 자, 신진서 선수가, 예, 여기를 지금 입구자 요거 그러니까 끊어놓은 거는 여기 입구자 가서 이거 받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제가 볼 때는 여기, 예, 이거 있고, 지금 정리를 깔끔하게 하는 것 같아요. 예, 신진서 선수는 이게 여기 입구자도 선수거든요. 여기 요거 입구자 같은 거 하나 해두고, 이거 해두고 여기를 하나 젖혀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젖히는 게 엄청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젖혀두고, 그 다음에 이거 이으면 이걸로 이겼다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신진서 그림은. 상변은 죽었는데, 예, 상변은 지금 죽었습니다만, 예, 우변이 워낙 크다는 얘기죠. 예, 신진서 선수는 요걸로 좀 남는다 이렇게 본 것 같습니다. 어우, 신진서 선수가 완전히 뭐, 예, 이 정도로 확실하지 않냐, 뭐 이런 뜻인데, 아, 오늘 저녁에 지금 밥 먹고 나서 바로 바둑 두는 것 같아요. 예, 신진서 선수가 오랜만에 지금 바둑을 어제 이제 농심배 끝나자마자 다시 연습을 재개했는데 12월 초에 또 박정환 선수와 남해 7번기가 이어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6국하고 7국이 이어지니까 예, 그 시합을 지금 대비해서 또 연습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신진서 선수는 이제 중요한 시합이 계속 이제 이어지기 때문에 사실 뭐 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별로 없어요.
마지막입니다.
<laughs> 계속해서 중요한 시합 다 둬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보기는 이었고, 네, 지금 거의 쪼이기 마무리 단계 하는 것 같은데, 예, 그거 해두고 이었네요. 예, 여기가 제일 크죠. 요거 해두고 여기 있는 것도 거의 선수 같은데, 아, 이거 받아주면 여기 이으면 됩니다. 요거 있는 것도 거의 선수죠. 이거 두고 이으면 여기 치중 가는 게 있으니까 받아야 되죠. 여기도. 그리고 찝는 것도 선수고, 예. 다 지금 선수 끝내기만 남아있어요. 신진서 선수가. 자, 우변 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변 있는 거, 예, 정확한 수순이고요. 여기를 이었네? 이쪽을 젖히지 않고 이었다. 예, 그럼 이거 젖혀 있는 것도 선수인데요? 사활이 걸리기 때문에 젖혀 이으면 여기 또 받아야 되거든요. 지금 이거 둔 다음에 여기 둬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안 두면은 이거 다 대마가 다 죽습니다. 자, 예, 한 칸 뛰어서 받아야 되고요. 근데 신진서 선수가 끝내기가 착착 맞아떨어지는 게 이거 받으면 이게 거의 마지막 큰 끝내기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해두고 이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가 딱 따내는 게 이게 엄청 크거든요. 이거 두면은 거의 뭐 다 됐는데요. 예. 착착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수순이. 예, 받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젖히는 것도 크긴 큰데, 예, 지금 그거보다 여기 따내는 게 엄청 큽니다. 거의 이거 따내는 게 한 5집도 넘는 것 같아요. 예, 요거 찝는 거는 절대 선수고, 안 두면 여기 막으니까. 네, 신진서 선수가 뭐 끝내기 들어가니까 거의 뭐 완벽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지금 거의 숨을 못 쉬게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투샤오이가 <laughs> 예, 투샤오이가 박정환 선수한테는 그 인터넷 바로 뜨면은 가끔 이기죠. 예, 뭐 아니 거의 뭐 가끔 이기는 게 아니고 5대5 정도 합니다. 굉장히 속기를 잘 두거든요, 이 선수가. 올해 중국의 신인왕전 우승한 투샤오이죠. 왕싱하오하고 이제 결승전도 가지고 이겨가지고 지금 생애 첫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차지했는데 아직 신진서한테는 판맛을 못 보더라고요. 반면에 문민종 선수는 오히려 중국의 최고의 선수들한테 잘 이기는데, 근데 문민종도 커제한테는 못 이겼어요. 커제한테는 지금까지 유리했던 바둑은 꽤 있었는데, 예, 이기지는 못했어요. 예. 투샤오이도 마찬가지로 신진서한테 이기지는 못합니다.
하나, 둘,
근데 항상 보면은 박정환 선수라든지 다른 선수한테는 굉장히 잘 둬요.
자, 요거는 이제 안 두면 단수 쳐가지고 순하니까 둬야 되고, 예, 붙이는 수도 크죠. 요거는 있고 있고, 예, 붙이는 거 자체 큽니다. 이거 해둔 다음에 또 밀고 들어가는 게 또 크니까, 여기는 이렇게 있고 여기 두면 여기를 뭐 이런 거 젖혀 이으면 나중에 여기 들어갔을 때 이거 막지를 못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죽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은근히 큰 거죠. 이것도. 네, 거기까지만, 예, 두고, 지금 큰 자리가 여기 젖혀 있는 것도 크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것도 커요. 지금 요 맛보기 같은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거의 맛보기고, 신진서 선수가 여기 끊어잡는 게 큽니다. 예, 이게 굉장히 큽니다. 예, 끊어 잡았죠. 예, 여기가 크고, 이걸 단수, 이건 나가면 되고, 여기가 선수 석집짜리 거의 따내고, 여기 잡는 것도 있네. 아, 근데 이건 있는 건 거의 선수구나. 예, 백이 여기 찌르고 이거는 선수죠. 예, 이거 여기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되고, 이거 들어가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큰 끝내기가 여기 젖혀 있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여기랑 여기랑 맛보기 보고 여기 잡았고, 예, 이렇게 해서 개가로 가면 되겠습니다. 예, 혹시 여기 지금 젖히는 뒷맛이 약간 있을까봐, 예, 그거 조심하는 것 같은데, 예, 이거 이어두고 받으면 여기 빠지는 수를 하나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붙이는 수가 있다 이거죠. 여기 지금 붙이는 끝내기하고 여기 밀고 들어가는 끝내기가 똑같아요. 집수로. 그러니까 이제 흑은 여기를 막던지 여기를 막던지 하고, 여기 젖혀있는 끝내기는 하나 할 수 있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은 돌아옵니다. 그쪽은. 네, 이쪽을 막았다. 그럼 여기를 들어가겠네요. 여기를 들어가야죠. 여기 젖히는 거는 두 집, 이게 세 집 반. 아, 요거는 뭐 받는다고 보고. 대세에 지장 없으니까.
하나, 둘, 셋, 넷.
예, 요거는 받는다고 봐야죠. 선수 해둘 건 해두면 좋은데, 여기 해두고, 여기는 근데 받아야 됩니다. 이거 여기 굉장히 큽니다. 이거 자체로. 여기가 이게 선수 세 집짜리니까 무조건 받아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는. 안 두면은 지금 100 여기 두고 그 다음에 단수 치고 하면은 여기 집 하나 없어지고 여기도 하나 없어지고. 아, 두 집짜리구나. 선수. 세 집짜리가 아니고 두 집짜리네요. 선수 두 집. 예, 여기 크죠? 왜냐면 여기랑 여기랑 거의 맛보기니까. 이게 네 집짜리고 이게 세 집 반짜리거든요. 예, 여기 붙여서 끝내기 하는 건 다 되고요. 여기 다 뒀습니다, 이제. 예, 개가까지는 하겠네요, 지금.
하나, 둘,
자, 지금 끝내기는 여기 끝내기 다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여기 다 선수할 것밖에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선수 다 한 다음에 여기를 마지막으로 백이 끝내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예.
자, 받아야 되고. 예, 요거 받았고. 지금 여기 찌르는 거는 이제 선수 한 집이 있고요. 여기 끝내기 하고, 예, 요거 또 빨리 끝내기 하고. 따내고. 그냥 입구자로 두려고 그러나요? 예, 지금 신진서가 지금 따낼까 입구자로 둘까 지금 생각 중인 것 같아요.
하나,
그냥 따냈고. 예, 끝내기 할 거면 여기, 예, 밀고 들어가면 됩니다. 맞고. 지금 여기가 선수 한 집짜리고 여기가 선수 한 집짜리니까 이게 같아요. 반패가 안 남네요. 예, 다 반패 없이 끝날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러면 여기 단수 치면은, 예, 마지막 끝내기죠. 자, 여기 이으면 이제 끝났습니다. 예, 개가예요. 야, 근데 끝내기는 진짜 퍼펙트하게 끝난 것 같네. 와. 예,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정확하게 요 두 점을 그냥 버리고 이거 다섯, 이거 둘, 여섯 점 잡고 그냥 딱 끝내는 걸로 하는 게 기가 막히게 잘한 것 같아요. 예, 지금 상변 잡히고 우변이 크긴 컸는데, 이게 지금 상변 잡혀가지고, 야, 위험한가 이런가 했었는데, 예, 그렇지 않네요. 반집 이겼습니다. 예, 신진서 선수가, 예, 여러분 반집 승리입니다. 반집 승리. 신진서, 예, 반집 이겼어요. <laughs> 야, 아슬아슬하게 이겼습니다. 지금, 예, 보시면, 예, 반집 이겼어요. 아, 신진서 선수, 예, 멋집니다. 반집 승리. 예, 투시아오이를 상대로, 예, 반집 승리하는, 예, 멋진 모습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